안녕하세요. 저희 골든 부동산은 현재 대규모 신도시 개발이 진행 중인 송산그린시티 중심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 부동산 기업입니다. 송산, 남양, 비봉 등 화성 남서부권의 주요 개발축을 중심으로 산업용지, 상업용지, 주거용지 등 다양한 부동산 자산의 가치 분석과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통망 확충과 기반시설 조성으로 빠르게 성장 중인 이 지역에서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에게 최적의 맞춤형 부동산 솔루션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그간 송산그린시티 개발이 지연된 주요 사유는 복합적인 개발 계획, 정부 정책 방향, 환경 문제, 그리고 대규모 사업 진행에 따른 시차 때문입니다. 여기는 관광, 레저, 주거 등 여러 분야가 복합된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의 특성상 사업 진행 속도가 예상보다 느리며 대규모 국제 테마파크와 같은 핵심 사업의 지연이 전체 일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 일부 공정이 다소 지연되었으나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부터는 계획된 일정에 따라 본격적으로 추진이 가속화되며 단계별 진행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송산 시흥 엠티브이 교량이 개통되고 서화성역과 신안산선 연계축 구축이 본격화됩니다. 경기 서남부권 중에서도 교통 인프라 확충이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화성 남서부 비봉, 남양, 송산권역은 철도망 확충으로 접근성이 비약적으로 개선되고 신도시를 중심으로 철도, 도로 기반 시설이 순차적으로 완성되며 지역 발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교통망 확충으로 개발 여건이 빠르게 개선 중이고 산업, 상업, 주거가 어우러진 복합 신도시로 성장 중입니다. 서울 접근성 향상으로 기업 투자와 주거 수요가 함께 늘며 지금 가장 주목받는 미래 성장 지역입니다. 신도시 남측지구는 산업용지 면적은 약 백오십이만 평 규모입니다. 이 산업단지는 약 이백만 평의 전체 면적 중 산업시설용지를 포함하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로 지정되었습니다. 일 차, 이 차 분양 기업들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본격적인 공장 시공이 가능합니다. 주요 도로 개통으로 진출입이 더욱 원활해지며 입지 경쟁력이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의 조성으로 산업 수요와 배후 정주 여건이 함께 성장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용도별 토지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접근성 향상과 개발 여건 개선에 힘입어 토지 가격의 안정적 상승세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향후 산업물류주거가 조화된 복합성장축으로 자리 잡을 전망이며 교통산업생활 인프라의 시너지 효과로 중장기적인 가치 상승이 매우 유망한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마도면 슬항리 일부 지역을 지자체에서 개발 목적으로 비도시 지역에서 도시지역으로 용도 변경했으며 특히 삼백이십이 번 지방도 인접 토지는 개발 계획에 따라 토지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최고의 투자 지역입니다. 투자 가치는 신도시 개발, 교통망 확충, 급상승 가능성 등 다양한 요소로 결정됩니다. 하지만 저가 매수와 토지 용도를 고려한 지금이 바로 최적의 투자 타이밍입니다. 지금 조건 완벽한 토지가 급매로 나왔습니다. 절대 놓칠 수 없는 최강 투자 기회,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지역과 개발 방향을 잘 아는 골든 부동산이 신뢰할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신도시 인접 토지, 지금 가장 핫한 도시지역입니다. 용도 상승이 기대되는 위치를 소개합니다. 남측 지구의 신도시와 맞닿고 지방도 삼백이십이 번 도로 안쪽에 위치한 핵심 입지입니다. 향후 상업지역으로의 용도 상승이 예상되는 고가치 지역입니다. 화성시 인구 백만 시대 화성특례시로 내년에 네 개 구청이 들어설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일 순위 후보지 지역입니다. 바로 이곳이 현재 남측지구와 접한 지역이 도시관리계획 변경에 따라 상위 용도로 전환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는 상세한 상담과 함께 매수 기회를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골든 부동산 신뢰로 이어가는 부동산 파트너입니다.